반갑습니다. 웃는청소 홈케어팀 팀장 김세현입니다. 에어컨은 압력을 조절하여 온도를 바꾸는 장치입니다. 주로 우리가 온도를 낮추기 위해 에어컨을 켜게 되는데 실외기가 가동되면서 실내에 있는 열교환기의 온도는 확 낮아지게 됩니다. 이러한 열교환기를 에바라고 부르는데 열교환이 일어나 이슬처럼 물이 계속 맺혀있고 쌓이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습한 환경이 만들어지고 청소하지 않은 화장실에서 곰팡이가 피듯이 자연스럽게 곰팡이들이 이쪽 열교환기에서 계속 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에어컨 청소할 때 가장 중요시하는 부분이 열교환기인 에바입니다. 그런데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에바에는 특수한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코팅이 되어 있는 주 이유는 에바가 구리나 알루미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금속은 공기 중의 산화물과 쉽게 반응하여 부식을 일으키고, 그렇다 보니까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 특수한 코팅 처리를 해야만 합니다. 알루미늄 특유의 비릿한 냄새도 잡아주고 부식을 방지하여 내구성을 끌어올리는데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에어컨 세척으로 코팅 자체가 벗겨져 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중성세제나 물, 에어컨 에바 전용 세척제를 사용하여야 하는데 빠르고 고객님들에게 효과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하여 강력한 세제를 사용하고 물로 씻어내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에어컨 청소를 하는 것은 곰팡이와 이물질들을 제거하고 더 깨끗하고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인데, 이러한 경우는 코팅 자체를 벗겨내어 오히려 유지보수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희 웃는청소 홈케어팀에서는 항상 적절한 세제와 세제 도구들을 이용하고 에어컨 코팅제를 한 번 더 발라주고 있습니다. 에어컨 열교환기 코팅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이 없는 상태로 세척 작업을 하는 업체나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러한 부분은 꼭 확인을 하고 어떠한 세제를 사용하는지 알아본 후에 에어컨 세척을 맡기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상 웃는청소 홈케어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